하다가 실명될 수도 있다느니 이 수술하면은 마치 뭐 정말 대단한 사단 날 것처럼 비난을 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근데 이 환자분은 하고 나서 너무나 만족해 하시고 모든 게 해결이 됐거든요. 그럼 이게 정신병자일까요? 아니면 정말 그 진단을 잘못 내린 걸까요? 안녕하세요. 하이안과의 최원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을 받으신 분들의 수술 후 만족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눈의 조건 중에 한 가지인데, 의사들은 별거 아닌 것처럼 치부하고 무시하고 있는 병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백내장 수술하시고 나서 환자분들이 불편하시다고 하는 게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눈이 무겁다느니 뭐 선명도가 떨어진다느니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 흔한 거 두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는 안구건조증, 한 가지는 비문증. 이제 안구건조증은 없었던 사람도 이제 수술하고 나서 생길 수가 있어서 그게 시력의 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수술하고 건조증 관리 잘하세요라고 저희가 되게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약을 쓴다고 하더라도 조절이 잘 안 되는 경우들도 있어서 쉽지 않은 경우들도 간혹 있거든요. 특히 다초점 렌즈로 수술을 했을 때는 시력 자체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수술은 굉장히 잘 됐는데 건조증 때문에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이 비문증인데요. 비문증이라는 거는 그냥 일반인 분들도 너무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증상이기도 하고, 병이 아니라고 안과 의사들이 항상 이제 아무리 환자가 불편해 하더라도 전혀 감정이입되지 않고 그냥 오 그러세요, 그냥 그건 참으셔야죠, 못 참으면 당신이 좀 예민하고 정신질환자예요 라고 생각할 정도로 대부분의 안과 의사들은 무시하고 그냥 넘겨버릴 정도로 신경도 안 쓰는 그런 부분인데, 그 부분이 수술 후에 만족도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는 경우들이 있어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과거에 이 실제 사례를 보여드릴 건데요. 사 년 전쯤에 강남에 있는 모 안과에서 오른쪽 눈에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어요. 다초점 렌즈로 당연히 수술을 받으셨었고 페놉틱스 렌즈로 수술을 받으셨다고 했습니다. 오십삼 세 남자 환자분이셨는데 다초점 렌즈가 그렇게 좋다고 해서 수술을 했는데 하고 났더니 웬걸 너무나 불편해서 반대쪽 눈은 수술을 하지 않고 지금까지 그냥 지내셨던 거예요. 오른쪽 눈이 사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도 뭔가 만족스럽지 못하고 근거리도 제대로 안 보이고 선명하지가 않다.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에 방법이 없는지 찾아오신 거죠. 처음에 오실 때는 다초점이 마음에 안 드니까 단초점으로 바꾸는 게 어떨까 이 생각을 가지고 어느 정도 찾아오셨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와서 저희가 검사를 해봤더니 오른쪽 눈의 수술은 뭐 비교적 크게 잘못돼 있지는 않았어요. 도수가 약간의 오차가 있는 게 있었지만 오차를 약간 교정을 해주게 되면 정상 시력이 나왔었고, 그럼 시력적으로 조금 올라갈 수 있으니 굳이 뭐 재수술까지는 하지 않으셔도 안경만 쓰시면 필요할 때는 그래도 선명도를 좀 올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근거리 시력도 처음 오셨을 때 영 점 팔 정도로 뭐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었어요. 영 점 팔 정도 나오면은 막 일상생활 아예 못할 정도는 아니니까 사 년이나 지나버렸고, 여기서 또 재수술 하시는 것보다는 안경 쓰고 한번 적응해 보시는 건 어때요? 라고 말씀을 드려서 안경을 처방을 해드렸었는데, 이 주 뒤에 오셔서 자세히 좀 상담을 해봤더니 환자분은 뿌옇게 보이는 것도 뿌옇게 보이는 건데 뭔가 눈을 움직일 때마다 바깥쪽에서 막 같은 게 뭔가 움직여서 불편하고 뭐 수술 만족도가 너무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셨어요.
비문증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산동 검사를 해서 원인이 뭔지 찾아보기로 했죠. 근데 이제 다른 병원에서는 비문증이니까 그냥 참고 지내세요 정도 수준으로만 얘기를 들으셨었고, 근데 비문증이 있다고 이렇게 호소하시는 환자분들 막상 의사가 들여다보면 혼탁이 별로 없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분도 마찬가지였어요. 정면에서 봤을 때 별로 그렇다 할 혼탁이 보이지가 않거든요. 아주 미세하게 요 중심에 있는 거미줄 같이 보이는 거 이거 조금 있는데 별로 보이지 않았어요. 근데 이런 분들은 눈을 움직일 때 보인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항상 세극등 현미경 검사대에 얼굴을 올려놓고 환자분 눈을 움직여 보라고 시켜봐야 됩니다. 이건 의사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좋은데, 이렇게 환자분을 그냥 정면에 앉혀놓고 보시면 거의 안 보이고요. 환자분을 눈을 왼쪽을 보셨다가 정면을 보라고 한다거나 오른쪽을 봤다가 정면을 보라고 한다거나 아래를 봤다가 정면 또는 위를 봤다가 정면을 보라고 하면 안에 있는 유리체가 움직이면서 옆에 숨어있는 유리체가 가운데로 휙 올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보통 환자분들이 불편함을 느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임을 인위적으로 줘서 안쪽에서 움직이는 유리체 혼탁이 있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이분도 마찬가지로 눈을 움직여 봤더니 갑자기 주변에서 이런 거미줄 같은 혼탁들이 우수수 갑자기 중심으로 몰려 나왔었어요. 그래서 왼쪽 사진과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이게 같은 날 동시에 찍은 사진이거든요. 바로 뭐 몇 초 간격을 두고. 그러니까 이게 혼탁이 왼쪽은 별로 없는데 오른쪽은 뒤에 거미줄 같은 혼탁 되게 많잖아요. 눈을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많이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냥 의사들은 딱 보고 정면 보고 있을 때 안 보이니까 별로 안 보이네, 근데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 너가 약간 정신질환이야, 이렇게 이제 접근을 하게 되는데 실제로 이 정도면 불편할 만한 거거든요. 그래서 환자분이 다초점 렌즈 때문에 선명도가 좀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 이 정도 혼탁이라고 한다면 시력의 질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렌즈랑 같이 교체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렌즈는 도수 자체가 크게 어긋난 건 아니니까 우선 놔둬 보시고 뒤에 있는 이 혼탁만 제거를 해서 한번 경과를 보시는 것도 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 환자분도 렌즈 자체는 뭐 도수가 잘 맞았다고 하니 우선은 렌즈는 놔둬보고 비문증만 제거하는 수술을 먼저 진행을 했었고요. 수술 전에 이 사진과 수술 후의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이 너무나 깨끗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왼쪽 눈은 거미줄 같은 혼탁들이 굉장히 많은데 수술 후에 사진을 찍어보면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수술 전에 시력이 영 점 팔에서 영 점 구 정도였고요. 수술하고 나서 시력은 영 점 구에서 일 점 영 정도예요. 그러니까 시력 향상이 그렇게 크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었고, 달라진 점이라고 한다면 거미줄 같이 앞에 많이 껴있었던 혼탁이 사라진 것 밖에는 없었는데, 환자분은 지난 사 년간 너무 불편했었던 이 점이 한 방에 해결이 되고 너무나 깨끗해져서, 아니 다초점 렌즈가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는 줄 알았으면 나도 왼쪽 눈도 빨리 수술했을 것 같다. 오른쪽도 결국은 너무나 이제 다초점에 만족스러워서 왼쪽 눈도 단초점 렌즈로 원래 수술을 하시려고 했었는데 왼쪽도 다초점으로 해달라고 하셔서 왼쪽 눈은 리사트리 토릭 렌즈라고 하는 다초점 렌즈로 수술을 하셨고요. 수술하고 나서 한 달 뒤에 보면 오른쪽이 일 점 영에서 영 점 구 사이, 왼쪽은 일 점 영 시력으로 근거리 시력도 일 점 영이 나와서 아주 만족해 하셨던 그런 케이스거든요. 그럼 이 비문증이라는 거는 뭐고 유리체 혼탁이라는 거는 뭐냐? 눈을 보면 눈 안쪽에 유리체라 그래서 이것도 백내장이 생기는 것처럼 나이가 들면 결국 조금씩 혼탁이 발생을 하게 되고, 이런 혼탁 때문에 비문증이 생기게 되는데, 그런 비문증의 대부분은 시력에 영향을 주지 않아서 보통은 치료 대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게 중심 시축을 가린다거나 아니면 이 환자분처럼 정도가 좀 많은 분들은 분명히 뭔가 앞에서 뿌옇게 약간 가리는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다초점 렌즈로 수술을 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다초점 렌즈는 원래도 선명도가 약간 떨어지는 단점이 있고, 거기에 이런 점들이 더해진다고 한다면 이 정도 혼탁이 있을 때 더 불편하게 느끼실 수가 있다는 거죠. 수술하고 나서 도수 오차도 크게 나지 않았고 시력도 크게 나쁘지 않은데 이런 상황에서 환자분이 불편해 하신다고 한다면 유리체 혼탁을 한번 제거를 해보는 것도 한 가지 옵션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데, 지난 사 년간 그 어떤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셔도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얘기를 못 들으셨죠. 그 이유가 당연하거든요. 대부분의 의사, 안과 의사분들은 이 유리체 혼탁에 대해서는 치료 대상으로 아예 생각도 하지 않고, 이런 환자에서 이 유리체 혼탁에서 치료했다고 하면은 정말 도덕적으로 나쁜 의사 취급을 하거든요. 이 수술한다 그래서 정말 제가 욕 많이 먹은 적이 있었는데, 뭐 뭐 대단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환자분들이 이렇게 만족해하고 이런 실제 사례가 있다라는 걸 무수히 보여드려도 안 믿어요. 그냥 머릿속에는 그냥 박혀서 하다가 실명될 수도 있다는, 이 수술하면은 마치 뭐 정말 대단한 사단 날 것처럼 비난을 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근데 이 환자분은 하고 나서 너무나 만족해 하시고 모든 게 해결이 됐거든요. 그럼 이게 정신병자일까요? 아니면 정말 그 진단을 잘못 내린 걸까요? 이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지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백내장 수술을 하시고 나서 도수도 잘 맞고 뭐 수술은 잘 됐다고 하는데 뭔가 좀 내가 불편한 것 같다, 좀 뭔가 이렇게 가려 보이는 게 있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병원에 오셔서 이런 것들이 있지는 않은지 한번 검사를 해보시고, 만약에 수술이 필요하다면 이렇게 수술적으로 치료를 받으시는 것도 한 가지 옵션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백내장 수술이라든지 이런 비문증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밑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제가 직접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이안과의 최현서 원장이었습니다.